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coughs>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oughs> 우리 찬송가 구십오 장 찬양합니다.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일하신 마음 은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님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이 비밀 함께 하실까. 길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주의 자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조로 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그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다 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니 예수님 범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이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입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믿는 어, 믿음에는 어, 당장 눈에 보이게 에, 뭔가 어, 안 일어나도 반드시 에, 우리 믿음에는 하나님의 에, 보상과 아울러서 어, 하나님의 심판이 에, 있다는 것을 어, 아셔야 됩니다. 어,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함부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어, 하나님의 분명한 믿음에 대한 심판이 있고 또 보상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정말 오늘을 어, 깨어 있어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뭐 하나님의 심판 따위는 뭐 이 염두에 둘 필요가 없다, 이런 강한 사상이 있어요. 이런 사상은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신칭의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신칭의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누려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소유했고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고백했는데, 그러면 그 믿음으로 우리가 진짜 살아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리거든요. 그걸 은혜로 누려야 되는데 이 이신칭의를 거의 숭배하는 수준으로 어, 살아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 믿음을 믿어야지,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걸 진짜 참된 은혜로 우리 삶 속에 누려야 되는데 거의 숭배하는 수준으로. 그래서 한번 그리스도인이 되면 이제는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났다고 막 그냥 어, 삶이 무너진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이걸 경계하고 내가 오늘 구원받은 자로서 어떤 믿음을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과 보상이 주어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걸로 이제 되어지고요. 또 우리가 구원받은 자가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반드시 행위 심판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 구절이 있지만은 특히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을 기억하면서 아, 우리가 구원은 받았는 대로 늘 육신대로 살아가면 그 결과는 하나님의 심판은 죽음이라는 것이고, 또 우리가 아, 구원받은 자로서 어, 이 영으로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나의 욕망과 그 몸의 행실들 있잖아요. 그걸 어, 철저하게 영적 싸움하면서 이겨내고 진짜 우리가 제대로 성령인도 받으면 하나님의 보상이 주어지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이 사실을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에브라임의 불신앙적인 행위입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뭐 잠시 내가 뭐 어, 하는 어떤 그런 어, 생각과 말과 표현이 행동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어, 우리의 믿음은 삶을 통해서 나옵니다. 그걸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고요. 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째가 뭔가 하면 에브라임의 근본 문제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가 아, 가지고 있는 체질이 뭔가 하면 어, 자꾸만 그 사건마다 어, 시비를 걸어서 문제를 자꾸 일으킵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사람 있잖아요. 좋은 일에도 자꾸 시비 걸고, 그리고 어, 어떤 일이 딱 일어나면 좋은 쪽으로 생각 안 하고 감사하는 쪽으로 생각 안 하고 늘 그 다음에 왜 이렇게 하지 않냐 저렇게 하지 않냐.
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왜 그렇게 했냐, 어, 이렇게 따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에브라임 지파가 딱 체질이 그 체질입니다. 어, 여러분, 시기와 분쟁과 분열을 일으키는 것은 지극히 그게 불신앙적인 행위입니다, 여러분. 그 내 기준에 맞춰서 자꾸 생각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이란 말입니다. 자, 어, 우리가 팔 장에서도 봤잖아요. 사사기 팔 장에 보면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도 어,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시비 건 사람이 누구였어요? 에브라임 지파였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도 보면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입다가 암몬과 싸우러 가서 어, 승리를 했는데 그 승리를 보고 시기심이 가득, 자기 욕심에 찬 시기심이 가득해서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라고 전쟁까지 선포합니다. 같은 동족끼리 전쟁을 선포해요. 그런데 어, 이 입다의 말을 어, 오늘 보면 입다가 암몬과 전쟁하러 갈 때 우리와 같이 좀 도와달라 분명히 분명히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도와주지 않고 이기고 승리하니까 자기 욕심과 시기에 사로잡혀서 뭐합니까, 여러분? 시비를 걸고 분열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분쟁을 일으키고 결국에는 동족 간의 전쟁이 일어나서 그 결과로 에브라임이 사만 이천 명이라는 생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죽임을 당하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 믿으면은 뭐 나는 구원받았다 거기서만 끝내지 말고 실제 살아가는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에 믿음을 자꾸 고백해야 됩니다. 어, 이 에브라임이 <clears throat> 이 자꾸만 체질적으로 나오는 이 시비 거는 것, 또 그럼으로 인해서 어, 이 저 분열을 조장하는 것, 그거 다 시기심에서 나와서 그래요. 좀 사람 존경하면 어떻습니까? 칭찬하면 어떻습니까?
감사하면 어떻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역사를 본다면 에브라임은 아, 하나님이 저 배경 없는 입다를 통해서 저렇게 역사하셔서 우리 민족을 저 고통받는 암몬의 손에서 건져냈구나. 참 감사하네. 이게 정상적인 생각과 믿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역사가 일어났는데도 감사할 줄 모르고 자꾸 시비 걸어요. 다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기준이에요. 그 속에 깊이 들어가 보면 자기 욕망에 의한 시기심이 가득하단 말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사야 되는데, 내가 해야 되는데, 내가 못하고 다른 사람이 했어. 감사해야지. 왜 시기, 질투, 분열합니까? 그 에브라임의 이 체질이 진짜 이게 믿음의 체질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상급입니다. 보상입니다. 자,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런 에브라임 지파와 어, 서로 어, 이제 얘기를 나눌 때 입다의 고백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암몬과의 전쟁에 생명을 걸고 헌신했습니다. 목숨을 내어놓으면서까지도 이 입다는 그 하나님의 뜻에 드려지는 헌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했다 그런 생각 일도 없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생명 걸고 헌신했는데 여기에 하나님의 응답이 왔고 보상이 주어졌다. 그것이 바로 암몬을 이기고 승리한 것이다. 누구에게 영광을 돌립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자기가 영광을 다 차지할 수 있는데 입다는 그러지 않고 나는 생명 다해 헌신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암몬을 이기게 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는 어, 반드시 이 입다의 고백에서 나오는 이 중심으로 믿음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확실하면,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면 생명 걸고 거기에 드려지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암몬에게서 이기게 하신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보상입니다. 승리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아시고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보상의 증거만을 누릴 수 있는 나의 오늘의 믿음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어, 내 속에서 일어나는 이 에브라임 지파에게 체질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부분이 내 속에는 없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걸 빨리 제거해야 우리가 제대로 복음 누리는 속으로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계속 분열, 조장, 나만 병듭니다. 내가 편안하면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어, 건강해요. 일반 상식적으로. 그런데 다른 사람은 아무 문제 없는데 본인만 자꾸 어떤 것을 가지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그래 하면 본인 자신이 병들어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도 그게 별로 건강한 어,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믿음 가진 자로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고 사는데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고 하나님이 풀어가는 모든 역사를 보면서 감사해야지 왜 시기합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그 깊이 들어가면 자기 욕심이라니. 자기 지파가 드러나지 않는 부분, 자기 지파대로 행해지지 않는 부분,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시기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사단이 좋아하는 분열과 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에, 그러면 그 결과 오늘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 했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입다에게 암몬에 승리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믿음에 대한 보상이에요. 우리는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가? 나의 오늘을 어느 길에 둘 것인가? 깊이 생각하셔요. 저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상만이 일어나는 참된 믿음의 길에 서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일깨우며 귀한 말씀으로 그 누구가 아니라 지금 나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육체의 여러 가지 정욕들, 시기, 분열, 또 분쟁하게 하는 나의 욕심에서 비롯된, 내 기준에서 비롯된 그 모든 불신앙적인 행위를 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말씀에 생명 걸고 믿음으로 헌신할 때에 주께서 승리를 주시고 역사하시는 이런 참된 보상의 축복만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